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챕터 오까지 오셨습니다. 앞에 챕터 사에서 에이에스엠이와 ASTM 그리고 클라이언트 스펙을 한번 오고 가며 material을 설명했는데요. 이번 챕터는 ASME B 삼십일 점 삼 Process Piping Code와 ASME B 십육 점 오 플랜지의 부연 설명입니다. 챕터 사를 다 들으셨다면 눈치채셨을 건데요. 챕터 삼부터 챕터 육까지 전부 한 가지 때문에 쭉 설명드리는 겁니다. 바로 배관에서 가장 중요한 document인 피엠씨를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챕터 오 시작합니다. 피엠씨는 배관의 클래스를 정리한 스펙입니다. 회사별로 또는 프로젝트별로 이름이 보통 두 가지입니다. PMC, Piping Material Class라고도 하고요. PMS, Piping Material Specification 이라고도 합니다. 보통 파이프에 적용되는 general한 요구사항들과 piping class를 모두 정리한 스펙입니다. 일부 스펙은 밸브의 요구사항과 밸브의 data sheet도 모두 포함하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high-end user는 그렇게 하면 하나의 스펙에 요구사항이 너무 많아지니 밸브와 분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탈, 비피, 쉐브론, 그리고 엑슨모빌 같은 high-end user가 대표적으로 분리하고요. Power plant 같이 워낙 요구사항이 단순하고 간단한 경우 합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종 목표인 피엠씨로 가기 전에 마지막 두 관문 중에 첫 관문이 용접의 기본적인 이해입니다. 쉽게 구조 용접을 한 예로 들었습니다. 배관은 생긴 게 파이프라 생긴 것 자체가 입체적으로 그려도 설명이 어렵습니다. 보통 section view로 그리는데 역시 설명하기 좋지 않아 구조로 시작하겠습니다. 뭐 원리는 동일합니다. 여러분 더블유피에스라고 말은 들어보셨죠? Welding Procedure Specification 이라고 한국말로 용접 절차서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플랜트 용접은 대부분 더블유피에스에 맞춰서 용접을 하게 됩니다. 이 더블유피에스는 쉽게 그 용접을 실행할 때 작업 조건, 즉 두께의 최대치라든지 개선이 있으면 개선의 각도라든지 예열 등을 명시하여 그에 준하여 용접하게 되어 있습니다. 설계 입장에서 이 더블유피에스의 기본 목적이 뭐냐 하면은 쉽게 용접을 했을 때 그 용접부의 mechanical property가 그 용접을 하는 모재가 가지는 물성치 이상을 가지게 하는 것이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 이 그림을 보시면 이 용접은 구조 설계에서는 씨제이피, Complete Joint Penetration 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위에 모재에 개선을 치고 그 부분을 용접으로 채웠죠. 이 용접부가 모재보다 약하면 우리는 구조 계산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용접 조인트마다 강도가 괜찮은지 일일이 계산하든가 아니면 모재의 강도를 용접 강도만큼 낮춰서 계산해야겠죠. 배관 용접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접부가 배관 모재보다 약하니 용접 기준으로 두께를 정하고 용접한 강도에 맞춰서 설계해야겠죠. 역시 이런 일은 없습니다. 이런 일이 없게 하려면 용접부의 강도가 모재보다 강해야겠죠.
챕터 사에서 그렇게 임팩트 테스트가 필요한 온도 얘기를 했는데 용접부가 임팩트 값이 모재보다 낮으면 그 온도에서 사용할 수 없겠지요. 굉장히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용접부는 기본적으로 모재보다 강합니다. 계산상으로는 동일하다고 놓고 계산합니다. 이건 구조, 배관, 그리고 pressure vessel 하면 자재가 뒤죽박죽이 됩니다. 그냥 하나의 피엠씨는 한 가지 material이 가장 편합니다. 그러니 그냥 비세븐엠을 적용하는 것이 가장 편합니다. Bolting 얘기는 이쯤 하고 가스켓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가스켓은 재질별 분류는 ASME B 십육 점 오 Non-Mandatory Appendix B에 잘 나와 있습니다. 배관 초급은 거기까지 하면 되고요. 중급으로 가시면 ASME Section 팔의 Mandatory Appendix 투에 gasket factor와 sitting stress가 계산을 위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단순히 개념적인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아래 그림의 raised face gasket과 full face gasket 그림을 보겠습니다. 여기 이름이 ring gasket이라고 되어 있네요. 사실 synthetic fiber 인조섬유로 된 RF 가스켓을 ring gasket이라고도 부르는데 이렇게 부르면 메탈 재질의 ring joint gasket과 헷갈려서 그냥 raised face gasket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같은 재질의 가스켓을 같은 재질의 볼트를 써서 같은 크로 조였을 때 어느 놈이 더 sealing 효과가 좋을까요? 볼 것도 없지요. 알에프가 더 좋습니다. 챕터 쓰리가 조금 기억나시나요? 동일한 토크, 즉 동일한 힘으로 조였다면 당연히 면적이 작은 RF 가스켓이 단위 면적당의 하중이 높으니 같은 재질의 가스켓이어도 sealing 효과가 더 좋죠. 단위 면적당의 하중, 챕터 쓰리에서는 이걸 스트레스라고 했습니다. 근데 왜 에프에프를 쓸까요? 다양합니다. 여러 케이스가 있는데 대표 케이스만 말해보겠습니다. 캐스팅으로 만든 플랜지 대표적인 게 펌프지요. 펌프의 케, casing은 노즐까지 캐스팅이죠. 이런 캐스팅은 에프에프가 많 steel입니다. 자재가 많이 절약되겠죠. 아래쪽은 노속 엘 공공오 코드에 있는 compact flange입니다. 이런 플랜지는 한국에서 잘 안 씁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쓰면 될까요? 그게 잘 안 됩니다. 둘 다 carbon steel의 경우 이 아래 ASME 플랜지가 이만하고 노속 플랜지는 상대적으로 작지만 만약 이 두 개가 carbon steel이면 어느 놈이 비쌀까요? 노속 플랜지가 더 비쌉니다. 한국은 플랜지 업체도 많고 이런 ASME 플랜지는 스톡도 있을 뿐더러 가격도 쌉니다. 그게 standard의 힘이죠. 노속은 제가 한국에서 파는 업체를 본 적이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국의 특정 vendor만 만들고 오히려 더 비쌉니다. 그리고 painting되는 부분이라든지 많은 부분이 에이에스엠이와 다릅니다. 설계 혼자 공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모든 설치나 코팅 관련 시방서를 다 적용하실 자신이 있으면 쓸 수 있지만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더 비싼데요. 노속 CFC Compact Flange Connection은 조금 변형한 taper lock이라는 플랜지도 있는데 노속과 대동소이합니다. 제 경험상 해양 프로젝트는 절반은 이 클램프를 씁니다. 노속은 가끔 쓰고요. 육상 플랜트보다 공간의 제약이 있으니 아무래도 더 많이 적용되겠죠. 이상으로 피엠씨로 넘어가기 전에 배관에서 중요한 ASME B 삼십일 점 삼 코드, 특히 welding 부분과 B 십육 점 오 코드를 조금 더 들여다봤습니다. 사실 재밌기 힘든 부분입니다. 저도 이런 건 재미없습니다. 근데 어쩌겠어요. 재미없어도 알아야 하는 부분인데 챕터 식스는 챕터 쓰리부터 파이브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쭉 정리하면서 피엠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